오늘은 저희들이 가정주일 그리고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 카마이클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건강한 가정 만들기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는 그 책에서 가정은 자녀들이 자라는 땅이다 라고 이 가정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어떤 것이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사랑하는 자녀들이 자라는 땅과 같은 것이다, 토양과 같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건강한 가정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하면서 건강한 가정은 피난처를 제공해 준다, 바람직한 인격을 형성해 준다, 삶의 규칙을 가르쳐 준다, 인생을 즐기는 법을 가르쳐 준다, 사랑의 관계를 맺도록 가르쳐 준다, 훌륭한 전통을 물려준다. 이 훌륭한 전통 중에 하나는 바로 신앙의 전통을 말하고 있습니다. 삶의 목적을 가르쳐준다. 즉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르쳐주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건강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좋은 땅에서 곡식이 자라고 또한 좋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의 가정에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자라서 육체와 마음과 영혼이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가정을 세운다고 하는 것은 사실 매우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건강하지 못하는 역기능적인 가정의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때로는 부모로서의 죄책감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거룩한 기대를 갖고 그런 가정을 세우기를 사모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그 가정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서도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사랑하는 가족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에 나타난 매우 아름다운 가정, 신앙적인 가정, 또 성경적인 가정, 그리고 행복한 가정의 모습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 가정을 함께 생각하고 나누면서 주 안에서 신앙적인 가정, 건강한 가정을 세우고자 하는 결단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가정은 우리가 소망하며 그리고 마음에 품고 그리며 세워야 하는 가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정을 세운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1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가이사랴 지역에 있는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이사랴는 구약 성경에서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헤롯이 세운 그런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이 가이사랴는 매우 훌륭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로마 행정 장관들의 거주지였고 주민들의 대다수는 헬라인들이었습니다. 두로와 이집트 사이를 이어주는 상인들의 해상무역을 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매우 번창한 항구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많은 궁전들이 있었고 그리고 공공 건물들이 있었습니다. 거대한 원형 극장들이 있었고 황제와 로마에 헌당된 아름다운 어마어마한 성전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전 안에는 로마 황제를 숭배하기 위해서 거대한 동상이 있었던 우상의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고넬료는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었던 이달리아 부대에 통솔했던 백부장이었습니다. 이 백부장이라는 것은 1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통치하는 그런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넬료가 어떻게 신앙을 갖게 되어지는지 성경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가 로마 군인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갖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누군가 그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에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는 하나님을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인이었고, 그리고 그는 군인이었고, 그리고 그가 로마인이요 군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많은 불편함이나 때로는 손해를 감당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누군가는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들의 일이고 그가 복음을 듣고 믿고 구원을 얻게 하는 일은 성령의 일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도 저 사람이 과연 믿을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가 복음을 듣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는 것은 우리가 책임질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의 신앙과 생활은 어떠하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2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경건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심이 깊은 사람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경건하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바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을 갖고 그리고 그 믿음이 깊은 사람을 경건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경건한 사람은 온전한 신앙, 거룩한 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사람을 찾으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경건한 사람이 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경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스데반의 돌로 맞아 죽을 때 장사하고 울었던 사람들은 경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따랐던 사람들은 경건한 귀족 여인들이었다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의 칭찬을 받았던 아나니아는 경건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세가 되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디모데후서 3장 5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희가 돌아서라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바울은 말세가 되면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은 경건의 능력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겉으로는 경건한 채 하지만은 경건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경건하게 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이것을 극복해야 될 것을 말하는데 그것은 자기 사랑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쾌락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고 경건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세가 되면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점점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경건을 무너뜨리게 되고 그리고 경건한 척하지만은 경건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을 극복하셔야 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을 극복하셔야 합니다. 쾌락을 사랑하는 것을 극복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경건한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경건한 척하는 자들이 아니라 경건한 척하는 말만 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경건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살았습니까? 어떤 가정을 이룰 수 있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것입니다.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경건한 사람 고넬료의 가정은 온 집안, 즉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것은 축복된 일이며 그것은 행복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랑하며 섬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31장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됩니까? 그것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 생활할 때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부모의 할 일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또한 자녀들의 할 일은 부모의 가르침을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는 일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 아들 이삭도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 아들 야곱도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 아들 요셉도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는 말이 사용되어진 구약의 족장들을 보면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하나님을 경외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넬료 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매우 축복된 일입니다. 그러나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것은 더 복된 일입니다. 그는 온 가족과 함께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의 신앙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것이고 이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신앙을 존중하고 그리고 부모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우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효도하는 것이고 그것이 경건한 가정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백성들을 많이 구제했습니다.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고넬료는 백성을 많이 구제했습니다. 많은 백성들을 구제했습니다. 이 구제라고 하는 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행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려운 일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들을 돕거나 구해주는 것입니다. 때로는 재정적인 것으로, 때로는 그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함으로 돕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구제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처럼 사람들의 눈에 보이기 위한 구제가 아니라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은밀한 구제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은밀한 구제하는 자를 기억하시고 그 구제함을 오히려 축복으로 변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구제하는 일에 열심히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구제하는 교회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바나바도 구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욥바에 사는 다비다도 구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이사랴에 살던 고넬료도 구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모두 구제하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는 자를 교회 직분자로 세울 것을 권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인색한 사람은 하나님께도 인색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사람도 잘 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직분자를 세우는 데 있어서 구제하는 자들을 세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가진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헌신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색한 사람은 하나님께도 인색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인색하면 우리는 사람에게도 인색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인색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인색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들을 섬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해야 할 일이 구제요, 또한 성도들이 해야 할 일도 구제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성도들에게 무엇을 <clears throat> 권면하고 있습니까? 에베소 4장 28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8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도둑질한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매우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수고해서 얻은 것을 도둑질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기 손으로 수고해서 얻은 재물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는 우리가 일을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우리가 일을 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삶에 필요한 것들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고해서 많은 재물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자신을 위해서 즐기고 누리기 위한 것으로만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한 물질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수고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수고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와 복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28편 1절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수고하는 대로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의 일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자신을 위해서만 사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사용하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사용하고 또는 구제하는 데 사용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고 교회를 위해서 사용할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성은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재물을 얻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재물을 사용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재물이 어디에 사용되는가를 보면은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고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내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돈을 벌고 있습니까? 또한 어떻게 그 돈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풍성한 재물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재물을 하나님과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 많은 재물을 하나님이 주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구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 여기고 그것을 연약한 사람들에서 나누고 섬기는 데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셋째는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고넬료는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개인적으로 제3시와 6시와 9시에 기도를 합니다. 3시는 오전 9시, 그리고 6시는 정오, 그리고 9시는 오후 3시를 말합니다. 고넬료도 로마인이었지만은 회심을 했기 때문에 유대인의 기도 생활에 따라서 세 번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그가 9시에 기도하고 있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초청해서 복음을 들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에 욥바에서 가죽 제품을 만드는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었던 베드로를 초청해서 복음을 듣고 온 가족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기도하는 고넬료에게 하나님은 만남과 구원의 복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바울도 항상 기도할 것을 요구합니다. 에베소 6장 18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해야 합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영적으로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에서 확장해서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기도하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이 힘들 때 서로를 원망할 것이 아니라 서로를 축복하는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건강하지 못한 가정은 가정이 어려워지면 어떻습니까? 서로를 원망합니다. 그러나 건강한 가정은 서로를 축복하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감사하며 기도하는 가정이 됩니다. 항상 기도함으로 가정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감사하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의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기적의 시간입니다. 은혜의 시간입니다. 축복의 시간입니다. 만남의 시간입니다. 기도하는 시간은 매우 소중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와 만남이 이루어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고 기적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기도하고 그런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고넬료의 가정은 우리들이 추구하고 이루어야 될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그리고 꿈꾸는 가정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런 가정을 세우지 못했다고 낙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가정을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즘에 제가 읽고 있는 책은 D6DNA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것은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신앙교육에 대한 책입니다. 근데 그 챕터 하나가 이렇게 그 내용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정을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안에서 세우지 못하는 것은 죄책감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하나님의 가정, 원하는 가정을 세우지 못한 그 죄책감이 더 이상 노력하지 않게 만들고 더 이상 가정을 세우는 것에 헌신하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까지 그렇게 세우지를 못했기 때문에 다시 그것을 시작한다고 하는, 그렇게 시도한다는 것에 대한 죄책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저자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죄책감 때문에 시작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그런 가정을 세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시도하지 않는 것, 그리고 그 죄책감 가운데서 낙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그런 가정이 세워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세우지 않은 가정이 지금 우리의 가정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기에서 낙심하고 포기하지 말 것을 원하십니다. 그런 가정을 꿈꾸며, 그런 가정을 소망하며, 그런 가정을 기대하며, 그런 가정을 세우기를 기도할 것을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책감에 빠져서 낙심하고 포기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소망하며 기도하며 그런 가정을 세워날 것을 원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이 고넬료와 같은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모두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의 뜻대로 재물을 사용하는 가정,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가정이 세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가정을 함께 꿈꿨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런 가정을 세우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그런 가정을 세우지 못했다고 때로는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 함께 격려하고 또 함께 기도해 주면서 우리 모두 그런 가정을 세우는 역사가 우리 교회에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고백하는 가정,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을 간증하는 가정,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가정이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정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